아나 진짜 겁나 짜증나네 님 뭐해요? 안 알려줘요 님 뭐해요? 거위에요 예? 거위에요 아니 이게 알려, 알려주, 알려줄 순 없지 물어보지 마라고 아, <laughs> 아유 님이 뭔데요? 그냥, 뭐, 먼저 말해봐요 그러면

뭘요? 티로 아봤다고요? 티로 오리에요. 왜요? 무슨 근거로요? 은행에서 미션을 하는데 제가 예예 오리 그 티루가 아무것도 없는 그 미션에 있는 공간에 가서 미션을 한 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자자 님들 어? 자 제가 말씀 한번 드릴게요. 액자 그 은행에 에. 에. 액자의 미션이 있나요? 은행 액자에 미션 있는 거두개 있어요. 두개두개 있어요. 아니 근데 아, 액자에서 아, 무슨 아, 미션을 아, 해? 아, 그냥 아, 액자는 그거 그림 맞추는 거잖아. 근데, 아, 근데, 내가, 내가 근데, 네. 근데 이거... 어떤 액자였는지는 좀 듣고 싶어. 에 네. 이거는 스킵해야 되는 음, 거 아니에요? 일단 스킵하죠? 처음인데 아 일단 스킵할게요 아, 맞았잖아, 네 목소리 이쁘니까 스킵할게요 흐허허허 아, 아야말요 <laughs> 남성년대 일어나세요 남성년대 그런게 어딨어 아이 그.. 그래도 일단 어, 목소리 큰 감... 사람이 이기는거야 스킵해 아니 근데 내가 이거는 내가 보게 만두면 제제 제 그거다 감옥가는 어. 인포다 만두 <laughs> 어 만두면 인포다 만두도 인포야? 어 만두면 인포다 너무.. 감성출이 아, 아니에요? 감성출 그만해 너무 감성출이 아니에요? <웃음> <웃음> 아시 낚시 어 됐다 잘 잡았나요? 안녕하세요 네 잡았어요 세번세어한 발짝 떨어져서 잠깐만 기다려 주실래요? 몇 신다 형나 죽이려고 있는데 안죽여아 보세요 여기 있으세요 저예 여기 가면 저 있어서 그 갈색밖에 안 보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준비서뭐 어떻게 된 거야? 창고 창고 화재지나 아무도 안 가? 가 무서워. 아, 어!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뭐야? 어 아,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너무 대놓고 쓰러지는데? 누구예요? 어쨌든 두꺼지아 두꺼워서 누군지로 일단 왕성기 왕성기가 말할게요. 나그안기 방이 대만만 이러고 이가기막대 네, 거기서 도대체 했어. 아니, 제가 증언, 아, 제가 증언 하나 해도 돼요? 돼요? 네, 만두 그래요. 님 마지막에 신고 당하기 전에 은행 앞에서 저랑 같이 지나간 거 기억나시죠? 저요? 네. 어... 저 같이 있었어요, 거기. 그렇죠. 제가 네. 추암 님이랑 같이 네. 걸어가고 있었는데 만두 님 목소리로 무서워 같이 가 그러는 거예요. 아, 어, 근데 한마디에 해도... 만두 님 변장술 써요. 만두님 변장술사고, 추암님 죽이고, 추암님으로 변신하고, 그것도 모르고, 내 앞에서, <laughs> 추암님 모습으로, 아, 목소, 아, 무서워, 무서워, 같이 가, 막 이러는 거야. 만두님이 있는 줄 알았는데, 진짜요? 죽은 게 추암이야. 아, 내가 추암이랑 같이 있었는데, 아, 죽은 게 추암이야. 나 개깜짝 개 놀랐잖아 아니라니깐요. 만두님 변장술사에 내가 손모 가지겁니다

만두가 어... 얘기하는데 추함이랑 같이 있어 갖고 만두맨 님이 어디 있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죽은 게 만두맨이야. 아니 추함이야 <웃음> 여봐. <laughs> <laughs> 변장 썼어야 저거. 나쁜 어, 거아니야 오, 감사합니다. 좌부 아, 무서... <laughs> 예. 뭐야? 이거 체가그 오래된 선술집에서 선 술집이랑 어? 창고 사이어길 가운데 있었거든요. 예. 안전 제일이 어디예요? 저 은행이요. 아신랑 근데... 은행에 같이 있었어요? 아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은행에서 안개 껴 가지고 손들어라 나 내가 은행 있었고 티로 님이 그 대광장 옆에 그 분수에서 같이 있었던 것 같았는데 손들어라 티로랑 아, 네. 어, 네. 이게 시, 네, 네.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제가 그냥 한마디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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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맨이 아까 티루를 제가 시, 실드 치는 걸 너무 많이 느꼈거든요. 근데 만두맨이 인포잖아요 그것도 있고. 어그 그러네. 갈색, 같은 인포라 가지고 실드 쳐지게 아닐까요? 그 아범장 아봉방에서... 씨. 어? 아니 우리 오리 셋이라니까요? 우리네우리네 어안경안 안경 들어와 그렇지. 들어와. <laughs> 비둘기는거 아니야? 자, 아 아니, 직업 공개하, 여러분, 직업 공개하세요. 직업 공개. 네, 여러분, 디텍도 얘기할게요. 저 죽으면 그 사람이 범인이에요. 캐나다구나. 어디죠? 어, 봤어요. 안기머리님 어, 저 재승님이 주인 거 봤어요. <laughs> 음, 빨개져가지고. 잠깐만 아요 빨간색으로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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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네 빨간색 빨간자 빨간색 빨아색빨간네 니기모님 아니 저는 안기모리님이랑 체트에 같이 있었어요. 제가 아니 나는 안기모리님이 아닌 것 같아. 제승님이 맞는 것 같아. 뭐 어차피 그거의가 많아가지고 그 오리 두명 잡아갖고 괜찮아요. 그렇지, 오리 두명 잡았지. 일저 제승님 찌그러 가지고 있어요. 아이고. 어 가세요? 아이고. 야왜 가요? 송골매였네. 송골송골 아, 어, 잠깐만. 아, 우리 하나 그래도 나봐봐나 아니죠? 내가 혼자 다닐 테니까 나 죽으면 그 사람이 범인인 걸로. 아 뭐야? 뭐야? 자 경크요 도도도님이요 예.. 망한거 같요 망한거 같요 아니.. <laughs> 이미 걸릴거같아도도님이라고요 경크래요 예.. 네, 이미 걸린거 아, 같아요 씨. 나는.. <laughs> 아니... 나는 내 활약을 되게 기대하고 있었거든 나 혼자 다니면서 나 썰어라 나 죽여라 나는.. 겁나다내이 아이하어요 아이 번에도 솔직히 아유. 만 만두맨이 너무 시작하자마자 어이없게 죽어서 그래. <laughs> 만두 너무 맨... 빨리 가셨어. 어, 아니 추함으로 변장하고 막 목소리를 막 장난하게 내고 다니더라고. <laughs> 아, 무서워. 같이 가. 이러면서 너무 깜짝 놀랐잖아 추함이 <laughs> 죽었어. 바보라 그래, 바보. 근데 추함이 죽었어. 가보라 그래. 아유고 아이고. 어, 변장했었어, 맞잖아. 그러네. 그러니까 변장하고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 야못다 <laughs> <laughs> 와, 이제 또 알았다. 이 게임 한 12시간 해도 아, 계속 깨달아? 어. <laughs>